어? 뭐요? 겨울왕국에 이런 장면도 있었나요? 올라프가 애들을 많이 많이 낳았나봐요 겨울왕국 1과 2 사이에 존재하는 또 다른 이야기 겨울왕국 피버 겨울왕국 열기 안나를 위해 생일을 준비하는 엘사 언니와 크리스토프. 울라프는 여전히 사고를 치며. 왜, 저건 뭐 하는 짓이지요? 엘사는 안나를 깨우기 위해 크리스토프에게 파티장을 맡기고 떠납니다. 그런데 엘사는 감기에 걸린 걸까요? 추위 따윈 두렵지 않다고 하지만. 설마 올라프의 정체가 침콧물 왜? 아무래도 감기약이 필요할 듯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그 콧물이 아니 침이 아니 성수가 덩어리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언니의 더러운 아니 무서운 복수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무튼 그침 아니 성수가 모여서 서프라이즈 생일 파티가 되었습니다. 정말 최고의 생일 선물입니다. 결국 신난 건 동지를 만난 올라프가 최후의 승자인 듯합니다. 궁금하시다면 프로즌 피버, 추운 겨울 축하하는 겨울왕국 열기를 추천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 애취 개굴 개굴.